육 개월 됐다고요?
네.
예, 이제 처음에 밟게 된 동기는 어떻게 되셨어요? 아, 땅을 밟게 된 동기.
박동창.
예?
박동창 회장 책 봤어요. 맨발로 걸어는. 책 한 권을 사서 읽었어요.
아, 책을 사서, 그래, 좋다는 걸 느끼셔서 지금 밟으시구만요.
네.
한 육 개월 되셨다고요?
네.
아, 그럼 그동안에 뭐 좀, 뭐 반응 보신 게 있습니까?
네, 혈액순환. 아, 저는 일체의 질병이 없었거든요.
예.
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뭐지? 어, 이제 더 젊은 날로 가는구나 이런 걸 느끼죠.
아, 그래요. 그 확실히 반년 만에 그렇게 느끼셨구만요.
네.
네, 그래요. 그래도 저 계속 날마다 밟으신가요?
네.
그래, 저 하루에 얼마 정도나 밟으세요? 시간?
초창기에는 삼십 분, 지금은 한 시간.
아, 한 시간 많이,
저는 돌아다니지 않고 이렇게 서 있어요. 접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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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걷진 않고요.
이렇게 서만 있어요. 네.
어, 어, 괜찮아요.
저 사실 서서 책 봐요.
아, 그래요. 예. 저, 저, 뭐야, 참고로, 그저, 뭐야, 책, 자, 책 보셨으면은 잘 보시겠구나. 아, 이제 유명한 명의가 하는 저, 뭐야, 그게 또 있거든요.
네.
이제 유튜브, 아, 이제 뭐야. 그래가지고, 예, 그러셨구나. 아니, 저, 다른 분 한번 얘기해 본 적 있는데, 연세가 좀 드신 분인데, 지병이 아주 심했었대요. 근데 이거를 꾸준히 밟아가지고, 그냥 완, 완치됐다고 하더라고요. 너무 좋다고 그러면서, 아주 뭐 하면서, 음, 예, 예, 완전히, 완전히 나았대요.
아, 다 치료가 돼버렸대요?
그러면서 겨울에, 겨울에 뛰어 발 시리잖아요.
네. 네.
그런데 맨발로 걷고 있더라고. 그래서 발 안 시리냐고 물어보니까 면역이 돼서 괜찮대요. 아, 그렇게 본인이 좋은 걸 느껴버리니까, 그냥 그걸
그분이 한 팔십 되셨어요?
한 칠십 대나 그 정도 되셨을 거예요. 그래서 겨울에 혼자 걷고 있더라고요. 다른 사람들 다 안 걷는데.
아, 여기서?
예, 예, 그래서 원래 여기가 아니고 진관이라나? 근데 이제 딸이 여기, 여기서 살아가지고 산후조리하러 왔다고 그러더라고요.
그,
그래, 막간을, 예, 여, 여기서 막간을 이용해서 좀, <laughs> 저 운동하신다고 참 차려놨다고 그러더라고요.
아, 여자 할머니? 어, 여기 정말 잘 해놨어.
예.
이 인천의 연수동 쪽은요, 거기 구백 미터, 거의 일 킬로미터에 가깝거든요.
어, 예. 어디, 어디, 어,
송도구 연수동? 송도인가? 아니.
송도? 그러면 저기네. 저 인천?
인, 네, 인천 끝이에요. 그 연수동도 신도시인데요, 거기는.
어, 예.
아, 이런 야산이구나.
예, 예.
얘는 지금 삼백육십 미터거든요.
아, 세 배, 세 배네.
근데 거기가 구백 미터인데, 그죠? 연수구청에서 사억 이상의 돈을 들여서 가끔 여기에 이, 이렇게 전기를 이렇게 해서 물이 뿌려.
음, 예.
이 황토가 좀 젖어야지 더 효과가.
아, 아, 그럼요.
어, 젖으는.
예, 지금 촉촉하니까 좋잖아요. 걷게 되고.
그러니까 걔네들이 정말 공들였는데, 제가 작년 십이월에 이제 그거를 궁금해서 가봤는데요.
예, 예.
그 돈 드니까 이 전기를 물 뿌리는 걸 폐쇄했어요.
어, 어, 어.
그러니까 얘가 너무나 갈라져 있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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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래서 저는 가끔 물 들고 다니면서 전 물을 뿌려요, 제가.
예. 예, 예.
어.
지금 보토를 해달라고 이제 뭐 구청한테 원하면 해주잖아요.
여기요?
여기고 저기고 어디고 오네. 요즘은 지자체에서 이제 다음 선거를 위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다고.
응. 아, <laughs> 아, 네.
예, 지금 평상시에 잘해주면은 이제 뭐 연설할 필요도 없잖아요. 예.
응.
그래도 여기는 구청, 동대문 구청 유동열 씨, 유동열 구청장이 먼저 했었는데 한 삼 기인가 사 기인가 했을 겁니다.
아, 그렇다.
했는데, 뭐, 아, 예, 바뀌었어요.
지금은 딴 사람이에요?
너무 잘해가지고.
그럼 또 제 도전하겠네.
예?
잘했으면 또 뽑히죠, 다음에 나오면.
아, 예, 그럼요. 그래가지고 연세가 좀 드시고 그래가지고 무슨 일 때문에 그냥 본의 아니게 그렇게 된 것 같아요. 예, 어, 예.
그, 그 유, 구청장 했을 때 이거 해온 거예요? 그 사람 있을 때?
아, 그럼요. 이게 다, 예.
이게 이천십구 년도인가? 아니면 십 년 됐어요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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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기억, 기억을 못해서 그냥 그 전에 잘 몰랐었는데 자꾸 이 뭐 아주 보화당이라고 유명한 아주 여기 종로에 있는 그분이 여기에 나와서 지기라고 그래요. 땅을 밟으면 좋다.
아,
땅을 밟아라. 너무 좋다고. 사람은 천기와 지기가 있는데, 예, 좀 땅을 많이 밟아야 병이 없다. 있는 병도 낫는다. 예, 예, 그렇, 그렇게 나오더라고요.
그렇죠.
저 시간이 많으신가 봅니다. 시간이 많으신가 봐요.
아니, 어쩌다가는요, 좀, 이렇게 하고.
저 매일 그럼 혼자 그러신 거예요?
음, 아, 매일 안 해요. 여기 매일 안 와요.
아, 예.
안 돼도.
예. 어디 집이 뭐래요?
네, 조금 멀어요.
아, 여기 이 근처가 아니구나. 아, 그러면 이런 분야를 잘 아시는구나. 이거, 이걸 알아야 찾으러 이제 뭐 다닐 거 아니에요.
그죠? 응, 그래서 이게 너, 이 검색, 구글링이 너무 잘 돼 있으니까, 운전만 하면 가서 하고 그냥, 이날.
예. 아, 예. 또 접근성이 좋잖아요. 시내에서 바로 가깝고.
그렇죠.
예, 예. 그래. 고맙습니다. 시간 내주셔서. 예, 감사합니다.